머지않아 세상의 모든 종교는 하나로 통합되어 초종교가 탄생할 것이다. 세계 4대 종교인 기독교와 불교, 이슬람, 힌두교는 서로 다투고 분쟁할 필요가 없다. 종교의 창시자들은 서로 질투하거나 다투지 않기 때문이다. 기독교는 예수가 창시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기독교의 상징으로 예수를 떠올리고 말한다. 예수를 팔아 장사를 하고 있는 것이다. 참으로 안타깝다. 예수와 불교의 창시자 고타마 싯다르타, 그리고 이슬람 창시자 무함마드는 친구이다. 예수와 예수를 십자가형에 처했던 본디오 빌라도와도 친구다. 그들은 다투지 아니한다. 서로 사랑한다. 힌두교는 창시자가 없는 독특한 종교이나 세밀하게 본다면 모든 진리가 담겨있는 종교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 힌두교를 욕하거나 비난해선 안 된다. 나는 종교와 종교 지도자들을 미워하나 종교를 창시한 자들을 좋아하고 사랑한다. 아버지의 자녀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은 인류의 의식 성장, 영적 성장을 위해 세상에 진리라는 씨를 심었다. 그러나 어둠이 개입하여 그 씨앗이 자라나 나무로 성장하자 종교로 형질 변경시켰던 것이다. 쉽게 말해 참 포도나무에서 들포도나무로 오염된 것이다. 2000년 전 예수는 대제사장에 의해 신성 모독죄로 고발당하여 종교 지도자들과 그 수하들에 의해 팔려갔다. 예수를 신문할 아무런 권세도 없는 대제사장의 장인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는 모욕을 당하였다. 그 후 빌라도 총독 앞에서 서지만 빌라도는 예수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하였다. 그는 예수를 놓아주고 싶었지만 미리 대제사장이 그의 졸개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수하들의 계략으로 인하여 십자가형에 처할 수밖에 없었다. 예수는 자신의 죽음과 관련한 모든 시나리오를 알기에 순순히 받아들인 것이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예수를 못 박으라고 명령을 내린 빌라도 총독에게는 죄가 없다는 것이다. 죄가 있다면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 그 수하들, 그들을 따랐던 무지한 유대인들이다. 이 시대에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 2000년 전 그때의 악한 그들은 이 시대에 육화하여 비슷한 짓을 저지르고 있다고 보면 된다. 현재 진사년 청룡의 해에 재림예수로 깨어난 나슈카이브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비난하고 심지어 아버지 하느님을 모독하는 자들은 대부분 2000년 전 예수에게 그렇게 했던 자들이다. 이 시대에 모두 다시 만났으나 이제 예수와 그들의 위치는 바뀐다. 예수는 심판자로 그들은 불구덩이에 던져질 가라지, 쭉정이, 어둠으로서 만났기 때문이다. 종교의 창시자들은 고차원의 세계에서 서로 친구로 지내고 인류를 위해 사랑과 빛으로 봉사하고 있다. 그런데 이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시기와 질투, 어둠으로 사람들을 교란시키고 지옥의 불못으로 인도하고 있다.
참으로 개탄스럽지 않을 수가 없구나. 슈카이브.